안녕하세요. 주식하는 맹꽁이 주꽁이입니다. 지난 한 달 동안은 월요일마다 시장이 안 좋아 블랙먼데이라는 말이 있었는데 오늘은 아주 오랜만에 기분 좋은 월요일이었습니다. 물론 하루의 결과 가지고 일희일비 할 필요는 없지만 한 주의 시작이 좋으니 기분 좋은 한 주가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기록한 영상의 종목 수는 총 21종목이었습니다. 그중 리뷰 영상은 러셀과 골프존 두 가지였는데 오늘 네 가지 종목을 추가로 매수하였습니다. 우선은 신한지주입니다. 첫 번째 영상에서 저는 신한지주 이 종목을 37,000원대에 처음 매입을 해서 시야를 밝혀두었었습니다. 원래의 계획은 241선을 넘어 4만원을 향해 갈 때 추가 매수를 하려고 했는데 오늘 이 부근에서 저점을 형성하고 다시 반등하길 바라며 추가 매집을 하여 35,000원대로 평균 단가를 맞춰 놓았습니다. 일시적인 반등인지 방향성의 전환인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삼성전자입니다. 참 말이 많은 주식입니다. 외국인이 돌아올 것이다. 외국인이 돌아온다면 환율 문제도 좋아질 것이다. 저는 5만전자가 오면 매입하기로 마음을 먹었었으니 약 56,000원대에 매입하여 시야를 밝혀두었습니다. 이 종목도 일시적인 반등이 아니길 바라며 추가 매집을 하였습니다. 삼성전자가 살아나면 주식시장이 살아난다는 말이 있을 정도죠. 좋은 모습을 보이길 바랍니다. 다음은 대한항공입니다. 드디어 코로나가 끝나가나 하는데 주가는 빠지고 있길래 지켜보다 횡보를 시작할 때쯤 매입하였던 종목입니다. 다시 코로나 확진자가 늘어난다는 기사가 쏟아지더니 어김없이 다시 빠져버렸습니다. 23,300원 저점을 찍고 다시 살아나려는 모습을 보이길래 오늘 추가 매집을 하여 24,000원대로 평균 단가를 맞춰 놓았습니다. 이제는 정말로 이륙하여 날아가 보길 희망합니다. 다음은 대한해운입니다. 이 종목은 다른 계좌의 수익률 100%를 넘게 찍고 있는 종목과 비교하기 위하여 매수했던 종목입니다. 처음 매수하여 시야를 밝힌 가격은 2,500원대입니다. 항상 저점이라 생각하고 매수하면 더 빠지는 경우가 많죠. 물론 100% 우상향 할 거다라고 생각하고 매수를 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시야를 밝혀두고 분할 매수를 하는 것이겠죠. 원래 계획은 2,600원을 넘어 2,800원을 향해 갈 때 추가 매수를 하려고 했습니다. 최근에 장기 이평선들인 61선과 121선, 241선이 모이고 있길래 계획을 수정하여 추가 매집을 하여 2,300원대로 평균 단가를 맞춰 놓았습니다. 제가 계획한 것들이 그럴듯한 계획이 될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주꽁이가 경제활동을 그만두고 자연으로 돌아가는 그날까지 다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은 주식을 추천하거나 투자를 권유하는 영상이 아닙니다. 언제나 항상 투자에 대한 책임은 본인에게 있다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라고 신중하고 성공적인 투자를 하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은 주꽁이가 종목에 관심을 갖게 된 계기와 매입의 이유, 앞으로의 계획을 기록하는 영상입니다. 실패를 기록함으로써 실패를 줄이고자 함입니다. 여러분들은 실패보단 성공이 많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